전원 스위치를 켜고 기기를 예열시켜줍니다. 제본할 서류의 두께에 맞는 열표지를 선택 후 열표지 안에 서류를 넣어줍니다. 제본 두께에 따라 일 단, 이 단, 삼 단 중 적당한 시간을 선택합니다. 제본판에 서류를 넣고 가이드 레버를 밀어 압착시켜줍니다. 제본이 끝나고 알림음이 울리면 가이드 레버를 앞쪽으로 당겨 제본물을 꺼내준 후 제본물이 더욱더 밀착되도록 두세 번 쳐줍니다. 제본물을 기기 뒤쪽에 건조대에 넣고 약 삼 분간 건조시켜줍니다. 철판 제작으로 뛰어난 견고성을 자랑하며 에이포 사이즈의 제본이 가능합니다. 최대 오백 매까지 제본할 수 있고 동시에 여러 권을 제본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
제본 시 지시등과 알림음으로 예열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가이드 레버가 있어 접착제와 서류 사이를 밀착시켜 주어 견고한 제본을 도와줍니다. 제본기 뒤쪽에 건조대가 있어 빠른 제본을 할 수 있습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일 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